마태복음 13장 53절부터 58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모든 비유를 마치신 후에 그곳을 떠나서 고향으로 돌아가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니 그들이 놀라 이르되 이 사람의 이 지혜와 이런 능력이 어디서 났느냐? 이는 그 목수의 아들이 아니냐? 그 어머니는 마리아, 그 형제들은 야고보, 요셉, 시몬, 유다라 하지 않느냐? 그 누이들은 다 우리와 함께 있지 아니하냐? 그런즉 이 사람의 이 모든 것이 어디서 났느냐 하고 예수를 배척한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선지자가 자기 고향과 자기 집 외에서는 존경을 받지 않음이 없느니라 하시고 그들이 믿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거기서 많은 능력을 행하지 아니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비유로 가르치셨던 그 해안가에서 떠나서 나사렛으로 고향 땅으로 가십니다. 그런데 고향 사람들에게 회당에 들어가서 말씀을 가르치셨더니 사람들이요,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배척합니다. 그 이유가 뭔가 하면 예수란 사람을 내가 안다, 그런 의미예요. 그들의 선입견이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못하게 가로막은 거죠. 어려서부터 자기 동네에서 자랐던 사람, 그 어머니는 마리아, 그 아버지는 목수, 그 형제들도 우리가 알고 저 사람도 우리가 아는데 어떻게 저런 놀라운 지혜를 갖게 되었을까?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듣고 예수님의 말씀이 놀라운 건 알아요. 그 말씀이 얼마나 지혜로운지 알아요. 그 소문도 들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그들이 이미 알고 있었던 예수가 누구인가라고 하는 이 선입견 때문에 목수의 아들이고 그 어머니는 마리아고 그 형제들은 누구고, 이 선입견 때문에 끝내 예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고 예수님을 배척합니다. 예수님께서 행하신 모든 기적, 예수님의 교훈, 그리고 예수님이 자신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것, 그 모든 것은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사람들이 기다리던 메시아라고 한 사실을 증언합니다.
여러분, 앞에서도 마태복음 11장 27절에서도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죠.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아버지 외에는 아들을 아는 자가 없고 또 아들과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는 자 외에는 아버지를 아는 자가 없느니라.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자신의 아버지라고, 그것도 아버지와 아들, 아버지만 아들을 알고 아들만 아버지를 아는 그런 친밀한 관계로 자신을 표현하셨단 말이죠. 게다가 중풍병자를 고치실 때는 죄사함까지 선포하십니다. 그 이야기를 듣고 바리새인들이 신성모독이라고 펄쩍 뛰죠. 하나님 한 분 외에는 누가 죄를 사하겠는가 하면서 예수님이 자신을 하나님의 아들로, 하나님을 아버지로 그렇게 가르치시고 말씀하시고 또 놀라운 기적을 행하시고 죽은 자를 일으키시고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들을 행하셨단 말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나사렛 사람들은 마치 이미 자신들이 예수가 누구인지를 다 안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보여주신 기적, 예수님이 가르치신 말씀, 그것에 기초해서 예수님을 받아들이는 게 아니고 자기들이 이미도 알고 있었던 사실에 기초해서 예수님을 배척하는 거죠. 여러분, 이런 일들이 오늘날에도 계속 일어납니다. 대다수의 역사학자들은요, 신약 성경의 기록이 신뢰할 만하다는 것을 인정합니다. 왜냐하면 고대의 어떤 기록 문서들보다도 신약 성경이 신뢰할 만하거든요. 그 알렉산더 대왕에 대한 기록이나 심지어 로마의 역사나 이 모든 것들은 본래 그 사건이 있었던 때로부터 수백 년이 지난 후에 기록된 것들입니다. 곧바로 기록된 사건들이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알렉산더에 대한 기록, 로마 역사에 나오는 로마 황제들에 대한 이야기, 그것을 역사가들은 대다수 받아들이고요. 그리고 심지어 학교에서도 가르치지 않습니까? 그리고 사실로 받아들이고 가르칩니다. 그런데 신약 성경의 기록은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시고 난 이후에 불과 20년 후부터 기록되기 시작합니다. 복음서들은 대부분 30년 후에 기록되고요. 그러니까 알렉산더 대왕에 대한 기록 400년이 지난 후에 기록된 이런 기록들에 비하면 이루 말할 수 없이 굉장히 금방 기록된 사건들이란 말이죠. 심지어 바울은 뭐라고 말해요? 고린도전서 15장에서 대다수가 살아있다. 어떤 사람들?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대다수의 사람들이 지금도 살아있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러니 얼마든지 확인해 볼 수 있다는 뜻이잖아요. 지난주에 한 세미나에 갔는데요. 거기 오신 목사님이 책을 한 권씩 나눠주면서 본인이 평생 목회한 이야기를 기록한 책이에요. 그 책을 이제 나눠주시면서 이제 목회에 대한 이야기를 하셨는데요. 하다가 이런 이야기 하세요. 못 믿겠으면 가서 우리 교인들한테 가서 물어보시라고. 우리 교인들이 거기 다 그대로 있으니까 우리 교인들한테 물어보시라고. 너무 간단하죠. 그게 사실인지 아닌지, 그 목사님이 목회했던 그 이야기가 사실인지 아닌지, 책에 기록한 이야기가 사실인지 아닌지 확인하는 것은 어렵지 않죠. 왜? 그 목사님과 함께 신앙생활했던 성도들이 다 거기 있으니까요. 바울이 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예수의 부활을 목격했던 대다수의 사람들이 지금도 살아있다. 그만큼 신약 성경의 기록은요, 그 어떤 고대 문서 기록보다도 믿을만합니다. 수백 년이 지난 후에 기록된 책과는 비교할 수 없죠. 역사가들이 그걸 인정한단 말이에요. 신약 성경의 기록은 그 어떤 고대 문서보다도 믿을만하다, 신뢰할 만하다. 그러면서도 예수를 믿지 않는 역사가들이 많습니다. 왜 믿지 않아요? 선입견 때문에. 어떤 선입견? 기적은 일어날 수 없고 인간은 죽어서 부활할 수 없다. 이 선입견. 그 기록들이, 신약성경의 기록들이 믿을만하다라고 생각하면서도요, 거기에 나오는 기적들은 기적은 일어날 수 없고 사람은 죽어서 다시 살아날 수 없고 그러니 믿을 수 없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이게 얼마나 모순된 이야기예요.
오늘날에도요, 안타깝게도 성도들 중에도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매년 예수의 부활을 믿는가라고 성도들을 대상으로 설문을 조사해 보면요, 100%가 아니에요. 대한민국은 그나마 우리나라 성도들은 믿음이 있어요. 80% 정도가 예수의 부활을 믿습니다. 그런데 20%는 자신이 성도라고 하면서도 예수의 부활을 믿지 않습니다. 미국으로 옮겨가면 훨씬 더합니다. 성도들 중에서도요, 절반 정도가 예수의 부활을 믿지 않습니다. 왜 믿지 않아요? 사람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날 수 없다. 자기들이 갖고 있는 이 선입견, 고정관념 때문에 그래요. 19세기 자유주의 신학자들은 성경 속에 있는 기적 이야기들을 싹 뺐습니다. 믿을 만한 건 기적은 빼고 나머지는 믿을 만하다, 이렇게 생각했어요. 그래서 왜? 기적이란 일어날 수 없는 거니까 그렇게 생각했단 말이죠. 그게 그들이 갖고 있었던 선입견이에요. 그걸 빼고 나서 보니까 성경이, 신약성경이 뭐가 돼요? 윤리 교과서가 된 거죠. 근데 여러분, 예수님에 관한 이 말씀, 이 신약 성경은 그 자체로도요, 역사가들이 말한 것처럼 그 순수하게 온전히 믿을 만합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성경을 보는 거예요. 그 믿음이 우리를 구원하고요. 예수님께서 씨 뿌리는 비유에서 좋은 땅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누가복음 8장 15절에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했죠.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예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려고 하는, 씨앗이 떨어지면 땅이 그 씨앗을 받아들이려고 하는 것처럼 그렇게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들어야 하는 거죠. 그래야 그 말씀의 역사가 우리의 삶 속에서 일어납니다. 나사렛 사람들은요, 안타깝게도 예수님의 그 놀라운 말씀을 듣고도요, 놀랍다, 이런 지혜가 세상에 어디서 났지? 인정하면서도요, 그들이 이미 알고 있었던 지식, 나는 예수가 누군지 안다 라고 한 이 선입견 때문에 끝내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이 얼마나 안타깝고 불행한 일입니까?
그래서 우리는요, 주님의 말씀을 대할 때마다 우리가 갖고 있던 모든 인간적인 생각들은 다 내려놓고 그 말씀을 순수하게 받아들일 줄 아는 그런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어린아이 같은 마음, 순수한 마음, 주님의 말씀을 내가 기쁘게 받아들이려는 마음, 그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주의 말씀을 대하고 주님을 대해야 합니다. 주님께서 구하면 주신다 하고 말씀하시면 그 말씀을 순수하게 받아들이고 내가 기도하면 주님이 응답해 주실 거야. 그 믿음, 그 믿음으로 우리가 나아가는 거죠. 당장 응답이 안 돼도 그 말씀을 믿고 어떻게 해요? 좋은 땅, 주님 말씀하신 것처럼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키어 인내로 결실한다. 그 말씀을 여전히 믿고 순수하게 믿고 그 말씀을 의지해서 인내하여서 결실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대에도 여전히 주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주님의 역사가 일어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주님을 믿고 주의 말씀을 받아들이며 그 말씀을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듣고 지켜 인내로 결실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인생 속에 하나님의 역사가, 하나님 나라의 역사가 충만하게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